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다항식 ABC가 다음과 같이 나와 있고요. 이때 이 친구를 계산한 식에서 x세제곱의 계수와 x계수의 합을 구해라 라는 겁니다. 자, 우선은 여기서 제일 먼저 바로 대입을 하면 안 되고요. 여기 나와 있는 이 친구를 우선은 정리를 하는 게 정신건강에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를 이제 정리를 하기 위해서 여기 마이너스 1이 있어요. 그 친구를 이렇게 분배 법칙 하듯이 생각해서 괄호를 우선은 여기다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앞에 적혀 있는 a 마이너스 4b부터 적도록 할게요. 마이너스 4b 괄호 없애고 마이너스 1을 여기 쪽쪽 곱하면은 마이너스 2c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에다가 마이너스 3b가 곱해지면은 플러스 3b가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바로 같은 문자, 같은 차수와 같은 문자, 요 동류항을 먼저 계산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친구 계산을 하면은 자, 어떻게? 앞에 이제 a부터 적도록 하겠습니다. A, 그 다음에 요 빨간색으로 줄친 두 친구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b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2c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 다음에 이제 대입을 하는 거죠. 누구를요? A를 대입을 하고 마이너스 b를 대입하고 마이너스 2c를 대입하는 거예요. 그래서 a를 우선 적도록 할게요. 3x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. 그 다음에 색깔 다르게 하겠습니다. 자, 마이너스 b니까 요 친구에다가 마이너스, 예, 이렇게, 요렇게, 요렇게, 요거 마이너스죠. 적어주면은, 예, 헷갈리네. 이렇게 하니까. 자, 마이너스 1을 여기다가 곱해주면은 어떻게 됩니까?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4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 피날레. 자, 요 친구에다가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2를 곱하면은 어떻게 됩니까? 플러스 2x 제곱이 되겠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를 곱했어요. 그러면 플러스 4x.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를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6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거를 이제 전부 다 계산할 필요는 사실 없어요. 왜냐면은 지금 구하라고 하는 게 x세제곱의 계수와 x의 계수를 구하면 됩니다. 그래서 자, 계수라고 하는 거는 이제 문자 앞에 있는 숫자를 말하는 겁니다. 문자 왼쪽에 있는. 그래서 x세제곱부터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. x세제곱이 여기 요 친구 한 명밖에 없죠. 그래서 x 마이너스 x 세제곱이 된 걸 볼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x제곱 계산하는 거는 잠시 생략을 하고요. 뭐 어떤 친구의 값에다가 x제곱 이렇게 돼 있겠죠. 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 x의 계수를 구하기 위해서 자, 요 친구랑 그 다음에 요 친구를 계산하면 되겠죠. 그래서 플러스 6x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상수가 나오겠죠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결론 바로 요 x세제곱의 계수 얼마? 마이너스 1이죠. 그 다음에 x의 계수는 얼마? 여기 플러스 6이라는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. 이 두 친구를 더해라고 했으니까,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5라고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 되죠?